너무 먹은 것 같은데.
옳지.
네, 좋아요. 다 먹으면 네, 옳지. 아이 잘해.
옳지.
기린. 옳지. 아이 잘했어. 여기 옳지. 잘하네. 아이 잘하네, 기린. 아이 잘했어. 옳지. 처음에는 짧고 약하게 들어주시면 되세요.
옳지.
네, 좋아요.
옳지.
거의 신경도 안 쓰는 것 같아요, 이제. 너무 먹은 것 같은데.
옳지.
네, 좋아요.
터치. 터치. 옳지.
좋아요.
<laughs> 이제 바람을 느낀다. 응. 터치. 옳지.
옳지, 좋아요.
터치. 옳지.
바람 없는 쪽으로도 한번 터치 한번 해볼까요?
기린이 터치. 터치. 옳지.
좋아요.
기린이 터치. 옳지.
좋아요. 바람 쪽이 왔는데도
기린이 터치. 옳지. 터치.
어이, 잘하네.
옳지. 터치. 옳지.
두 번만 더 하고 끝낼게요.
터치. 옳지.
옳지. 바람 쪽에서도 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터치. 옳지.
네, 좋아요.
네, 한번 해볼게요. 옳지.
좋아요. 바람 위로 해주시고 이렇게 위로 들었다가 옳지.
옳지.
이렇게 피하지 않는 선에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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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옳지. 옳지.
좋아요. 옳지. 네.
옳지.
요거를 교육하실 때는 이렇게 잡고 하시면 여기가 나갈 수 있어요.
옳지. 네.
그래서 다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좀 더 멀리서 진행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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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옳지 하고 간식 주세요.
옳지.
네, 좋아요.